안녕하세요 해봐.
안녕하세요.
그렇지.
아, 나 미래 요새 나왔다.
아, 나 어디야? 아.
근데 좋은 요새야, 그래도. 나 몇 등이야, 근데? 나 삼 등인데?
야, 내 캐릭 예쁘지?
응.
니 요새 뭐야? 레,
나 미래 요새. 업그레이드 먼저 해. 그러면 공격력이 좀 높아져. 에이,
총공격.
총공격.
너 레드팀이지?
어.
야, 내 캐릭 예쁘지?
민트 색깔, 민트색. 코델리아.
야, 야, 아래 보지마, 이놈아.
코코구나, 코코.
감히 내 치마 아래를 보고 있어?
아, 뭔 소리야. 다시, 어, 다시 요새를 가.
아, 미, 아니, 미친.
그래서,
아, 나 우주정거장에 있어. 망했어.
무마망에 좋은 거잖아.
내 요새 다시 가야지.
와우!
내가, 나, 나 특별히 너 초대해줬다.
나 어디가? 어떤 거?
우주정거장 내가 초대해줬어.
뭔 소리야?
내 시간은 언제 와? 난 내 요새. 아, 잠깐만.
폭탄인데, 공격해. 폭탄인데.
오.
뭐야? 어디 간 거야?
여기. 야, 나 예, 나 예쁘지?
거기, 거기 왜 가?
나 예쁘지?
어, 요새 간 다음에, 자기 요새 간다면서,
입장료네. 아, 미친.
자기 요새 간 다음에, 나 매드,
내 걸 왜 사, 이 새끼.
나 근데 매드 드래곤 탐난다, 많이? 하지만 난 내 요새를 가서, 공격.
나 공격하지 마, 새끼야.
아, 짧았다.
저 새끼 공격해, 개 좋은 얘.
어?
저 개 좋은 얘 공격해. 다굴, 다굴.
아이고, 아이고, 사랑을 먼저 다 돌아고.
어딜까?
매드 드래곤하고 파멸의 인각 되게 좋아.
오,
사용.
카드가 있다. 스톰 훈련도 좋던데.
너무 개 좋아.
전투 메모드 얻어야 돼, 전투 메모드.
야, 나 방금 개 짜, 짜세웠지.
응?
오.
헐, 소리.
아, 미친.
아, 폭탄 게임.
야, 술이 어떡해.
아, 폭탄 게임. 이거 그냥, 아!
아, 미, 아, 미친 새끼.
아, 아. 근데 지금 녹화 중이지?
아,
아, 아,
네 목소리 지금 다 녹음되고 있다.
아, 안다.
미친. 마친. 마친.
아, 아. 레드 드래곤 가질 거야.
레드 드래곤이 어딨는데?
보호의 수정 바로 옆에.
보호의 수정?
응.
어딨는데?
아니, 그 스타트 라인에 그 폭탄 게임 안에, 라인에 있잖아.
응.
거기.
내 잘 읽고.
아, 완전 다굴인데 다굴?
야, 폭, 야, 폭탄 설치했다. 아, 미친.
건설, 건설 도와준 거야, 건설.
아, 그럼.
아,
나 적팀인 줄 알았어, 니팀씨.
아, 내 뒤에 있는 사람들은 왜 자꾸 땜시라는 말을 쓰지? 땜시, 뭐 땜시. 진짜 우리만 땜시 막, 뭐 땜시, 뭐 땜시 이러던데. 아, 이거.
아, 왜 나는 안 늘어나?
돈 없다.
아싸.
돈 많아서 부럽다.
나 백이십구만.
주사기?
주사기? 단지에.
유명한. 아, 첫 번째는 블랙카드가 똑같네. 나 근데 블랙카드 뭐 발동 안 했지?
내 이 새끼 폭탄 왜 안 터져?
폭탄, 그거 공격해도 터지는 거야.
뭔가 불안하다. 어차피 랜드마크는 공격 못하니까. 어디를 교환한 거니? 교환 못했다. 아싸! 내가 공격한다.
지랄.
공격한다.
아, 미친.
아싸! 내가 공격하마. 내가 공격한다.
나 지금 공격력 천팔백구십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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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하는 거 아니야? 아,
아,
야, 근데, 아, 근데 진짜, 아, 망, 어,
어,
어, 가서 수리하, 가서, 가서 수리하면 돼.
미친.
어, 진짜 요새 파괴되는 거 아니야?
야, 이, 야, 이거 수리 어떡해?
그 자기 요새 가가지고,
아,
자기 요새 가가지고 수리하든, 아니면은 그 스타트 라인, 스타트 출발지 있잖아.
아니. 응.
거기를 가가지고 수리하기 있거든? 그거 누르면 돼. 경공격, 죽어. 아, 백삼십 번. 아쉽다. 하하! 하하!
잘했어.
다굴. 하하. 폭탄 망해라.
폭탄 망해라.
망해라.
아니야, 이 새끼 지금 순, 순서 알고 있어.
아, 고민하다가 망하지. 아싸!
그렇지. 초록, 빨강, 빨강.
아이고야.
나 이 새끼 다 추측할 거야.
아, 아, 좋다 가지고 파란색에다가 하지. 그러면은, 그리고 공격하면은 완전 빡! 완전 요새 망하는데. 아, 더민주 먹을, 먹을 수 있는 좋은 기회였는데. 아싸.
잘했어, 수민아.
돈이, 아, 돈이래. 지금 별로 데미지를 안 입어. 아, 진짜 보호막 안 뜬다. 보호막 진짜 안 뜨네.
아, 그렇지. 내 요새 가야지, 진짜 이번엔. 내 요새 안 가면 진짜.
잘못 누르지 마.
야, 도착하면 폭탄 해제래.
어?
개이득이야.
어, 그니까. 빨리 가서 총공격해.
어, 어.
아싸, 걸라덕점.
야, 우리 착하게 이겨주자.
착하게, 그래. 착하게, 아주 착하게.
내가 워낙 예쁜 캐릭터를 해서 이길 수 있어.
응, 당연하지. 근데 여기는, 여기 있는 캐릭은 전부 다 여자 캐릭이다, 진짜.
간다.
간다.
여기서 업그레이드 해야 돼?
노는 숫자.
뭐야?
아니, 아니야. 일단 총공격, 총공격. 총공격 해가지고 그 파랑이.
어디, 파랑?
응. 파랑이 멸망시켜버려. 아싸, 파괴된다.
잘 가라.
잘 가라.
오빠 잘 가.
잘 가라.
진짜 갔네.
당연하지. 잘 가. 아.
우리, 야, 우리 클라스. 야, 나 좀, 야,
야, 망했다. <gasps>
잠깐, 나 돼질 것 같아. 미친.
내가 이거 잘 가야.
미안해. 안녕. 간다, 이제.
이 게임을 그래도 녹화를 위해서는 계속 지켜봐야지.
어.
아, 이거. <gasps>
아, 미친.
아, 중세 요새밖에 안 됐어. 중세 요새밖에 아니야. 나 현대 요새. 현대 요새 남았다. 아! 아, 데미지, 데미지 별로 안 입었어. 아! <laughs>
아, 미친놈아.
두 칸만 더 줄여주세요. 아. 아, 뭐 하는 거야. 아, 보호막 있어. 괜찮아.
아, 미친.
나 오늘따라 불운이네요. 아싸, 망해라. 아, 뭐야. 저거 안 날려? 레일로드건 안 날려?
파괴됐어.
<gasps> 대박이다.
그리고 그거, 그리고 그거 내가 설치한 거야.
어떤 거?
그거 팔십삼만 하고 삼십오만 그거 내가 설치한 거야. 그래서 안 돼. 내가 있어야지 그거 발표할 수 있지.
여기 매각해버려. 너만 두 개 있는 게 꼴보기가 싫다, 이, 이 크리스티나.
아, 파멸의 인광도 있었지? 그러고 보니까. 열심히 사자.
사지마가 뭐냐.
돈 없어, 나. 아싸, 돈 번다. 와우. 응.
내 자신.
복사 게임 잘해야 돼, 이거.
미친 뭐 맨날 그거야. 빵. 파랑색.
아!
아, 내가 파라,
나 결, 아니, 결과 이력 이거라며.
아, 내가 파랑색이라 했잖아. 맞지나.
초록이라 그랬어.
하,
아싸. 총공격해? 어, 조준 숫자 성공시? 아.
아니, 수리를 해야지.
음. 죽어라.
걔 요새 아직 몇 군데 더 남았어.
아니, 그거는 지원 요새라서 소용없어. 메인 요새가 파괴되면은 그 나머지 요새도 다 파괴가 되는 거지. 파괴되라, 망해라. 되고 아까 차라리 컬러 독전 해버릴까? 아싸.
아, 빨리 폭탄 투척해야 되는데.
컬러 독전을 할까 그냥? 그 트리플 컬러 독전? 아.
네 요새나 가라 그냥.
<gasps> 아싸.
잘했어.
예. 내가 이 판 살렸어.
끝내버려.
우와.
근데 설마 못 이기는 거 아니겠지? 그렇지.
<laughs> 와. 와. 이겼다.
진짜 우리,
이런.
우리 대박이다.
내가 이 게임 살렸어.
나 보상받고 올게.
어.
니도 보상받고 와.
프리미엄 카드 백. 재배달이 나왔다. 그 카드 다 팔아버려. 아니다. 내 끄덕덕을 뭐 가지고
휘트니가 뭐지?
휘트니?
어.
휘트니 좋은 애야.
나 개 낄까?
근데 휘트니 그 게임할 때 캐릭터가 엄청 못생겼어.
그럼 팔아야지.
그 다음에는 어떤 맵을 할까? 테마파크 맵? 어떤 맵 할까?
나 캐릭터나 팔게.
네.
내 캐릭터 어떻게 팔지?
어, 그거 캐릭터, 그 캐릭터 카드 들어가가지고 카드 추가 밑에 카드 되팔기 있잖아.
응.
그거 눌러가지고 카드 추가 그거.
카드. 아.
다이애나 난 절대로 못 팔아.
휘트니 팔아야지.
난 다이애나 절대로 못 팔아. 소중하니까.
콕스 팔까?
복수 못생겼어.
그니까
복수 못생겼어.
나 지파오밖에 없어 지금.
피파오로서?
응.
근데 그 뭐 십오 분, 십오 분 이상의 동영상을 못 올리지 않아?
지, 지파오에
난 못 올리게 되는데.
나 못 올리냐고?
응, 그 십오 분 이상 동영상.
아, 나 올릴 수 있는데?
아, 그래?
일단